그러니까 달이 지고 까마귀는 한밤중입니다. 서리 기운이 지는 어떤 가을의 정경을 얘기할 수 있겠죠. 늦가을. 강풍이라는 건 강가의 단풍이라는 뜻이고 어화는 고기 잡는 소리인데 대수면 이 장계가 배를 타고 와서 지금 정박을 한 겁니다. 야박입니다. 풍교라는 다리가 있습니다. 요 밖에 가까이에. 그러니까 그 배에서 잠을 자는 거죠. 한산사의 배가 그런데 먼 가서 보이죠. 그런데 그 눈에 강풍어라는 눈에 나그네의 눈에 비치는 7월에 젖은 눈에 비치는 정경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도서성 밖에 한산사 야반종선 고객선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 시가 굉장히 이 장계라는 분은 굉장히 유명한 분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시는 하여튼 천하의 명성을 떨쳤어요. 이 어느 때가 황제인가 이 시를 좋아해가지고 극찬해가지고 시비대도 만들고 일본에도 뭐 교과서에도 실리고 그래가지고 이게 아주 유명성을 떨쳤는데 대략 제자에도 끼지 않은 시인인데 전기도 불분명한 시인인데 이 시 하나로 천하의 명성을 떨쳤습니다. 근데 이 시 명성을 떨칠 만큼 말도 많았습니다. 월락은 좋은데 오제부터 시비를 겁니다. 무슨 까마귀가 밤에 울느냐, 낮에 울고 다니지 까마귀 잠자더라 까마귀도. 그래서 거기 시비를 걸고 상만천이라고 하는데 서리가 하늘에 가득 찬다는 소리가 말이 되냐, 땅에 서리가 내리지 서리 기운이 어떻게 하늘에 가득 찬다, 이것도 말이 안 된다. 그 다음 또 얘기를 합니다. 강풍이라고 하는데 이 양자강 얘기는 강풍이 별로 안 분다. <laughs> 강풍이라는 말도 이상하고 대수면 거기까지는 좋은데 도수성 밖에 한산산도 좋은데 무슨 절에서 한밤중에 절을 지으냐. 새벽에 종치고 저녁 때 종치지 한밤중에 또 무슨 그러니까 이게 시인 얘기를 거꾸로 이어서 이렇게 야반종선 고객선 같은 구절은 그 구양수라는 그 송대의 아주 유명한 당송 8대가 들어가는 분이 구양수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거 시는 너무 허구로 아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도 말도 또 많습니다. 또 답변도 많아요. 그건 너무 시인의 그 감상을 너무 해치지 마라. 까마귀가 우선 밤에도 운다. 가끔가다 놀래서 깎아 무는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상만천이라는 건 소동파의 적벽부에 보면 백로횡강이라는 말이 있다. 흰 이슬 기운이 횡강 강을 가로지른다라는 말이 있는데 그런 것도 어떻게 이슬이 강을 가로지르는 법이 있냐. 그런데 소리 기운이 참 하늘에 가득 찬 어떤 흰 기운을 느끼는 상만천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강풍호와 대수면은 그대로 그냥 나그네의 눈이라 멀리 달려와서 새벽에 눈을 비치는 나그네의 흰 눈을 비치는 그 정경을 읊다 보니까 한산사의 야간종선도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하다. 이 새벽에 백미를 비추면 시비를 걸다 보니까 한밤중밖에 안 하는 느낌에서 오랫동안 여행을 한산품을 장식이라고 합니다. 또 어떤 고증에 의하면 당시 당대에는 이쪽 지역에서는 봉야종이라고 해서 한 밤을 나르는 종이라고 해가지고 자정에 종을 치는 풍습도 있었다. 그리고 그걸 또 확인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시인의 작품에 대해서 시비하는 게 마땅치 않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저희들 감상으로는 그냥 분위기로 읽어야 될 그런 시가 아닌가 하는데, 이 시 때문에 하여튼 이 한산사가 엄청나게 유명해지고 나중에 새로 시비도 새기고 굉장한 풍파를 일으킨 시입니다.